안녕하, 안녕하세요. 저는 주님의 자녀 보라입니다. 하나님, 저 같은 죄인에게 입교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전에는 내 뜻대로 안 되면 막 짜증나고 불평하며 살았지만 저는 이곳에 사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. 여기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존경하는 가족들 감사합니다. 존경하는 강익수 목사님과 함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행복한 것은 주님이 내 아버지라는 게 더 행복합니다. 예전처럼 살면 주님이 슬퍼하실 것 같아 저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겠다고 다짐합니다. 사실 많이 힘들 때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예전처럼 치러지는 게 아니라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겠습니다. 이제는 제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만 나타내는 삶을 살겠습니다. 가끔 실수할 때도 있지만 다시 일어나겠습니다. 항상 저를 기도해 주신 모든 동역자분도 항상 감사합니다. 특히 제가 제일 존경하고 또, 또 존경하는 강익수 목사님께서 저를 훈계하시며 이쁘게 다듬어 주신 강익수 목사님 감사합니다. 예전처럼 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. 이걸 계속, 계속 쓰다 보니 긴장이 되네요. 그래도 전 주님이 함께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어렸을 때 제가 많이 부르던 오직 예수 그 찬양의 가사처럼 살겠습니다. 주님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직 예수.